김홍배 국제로타리 삼칠사공 지구 삼십칠 대 서원로타리클럽 회장이 십오일 후 취임했습니다. 김 회장은 타고난 봉사는 없다며 소아마비 환자들을 도왔던 로타리 정신과 필리핀 봉사활동 등을 통해 경험했던 우리 주변의 어려운 이웃을 위해 봉사하는 로타리가 되도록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반갑습니다. 에, 충북 삼칠사공의 서원로타리 회장을 맡게 된 김홍배입니다. 거기 한 서원에 제가 십이 년을 봉사하면서 많은 봉사를 하였습니다. 필리핀도 세 번 정도 가서 우리 필리핀 마닐라 시장님한테 감사의, 에, 감사패도 받았지만 우리 서원을 통해서 제가 많은 성장을 하였습니다. 저는 광현이라는 호를 받았지만 저를 호를 주신 우리 선배님, 선친 회장님들도 그렇지만 저에게 이 서원을 통해서 모든 봉사, 마음의 봉사, 우리 소아마비의 한국에 기바지하고 지금의 소아마비에 대한 큰 틀이 없어진 거는 우리 로타리의 힘과 꿈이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 앞으로 우리 서원 로타리와 우리 국제 로타리는 더욱더 어렵고 힘든 봉사자를 위해 열심히 하겠습니다. 서로 어, 사랑할 수 있고 코로나에 대해 이겨나갈 수 있는 서로 봉사하면서 어, 서로 자기 마음이 뿌듯하고 어려운 사람을 위해 살 수 있는 그런 로타리안이 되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날 취임식에는 김 회장의 가족과 서원로타리 역대 회장단 및 각 지역별 클럽 회원들이 찾아 축하해줬습니다. 충북메이커스TV 경철수입니다.